중국의 가장 아름다운 가을은 씨짱지역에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씨짱지역에서 최고의 볼거리를 제공하는 곳은 린즈입니다. 오늘은 린즈의 두 풍경구를 가보겠습니다.
从川藏线一路向西，沿着北纬三十度驶向西域正门 的之 乌江大 的巴东探访一个千。
씨짱에서 서쪽으로 가면 북위 삼십 도에 위치한 린즈에 도착합니다. 먼저 천년고성인 슈바구바오에 도착했습니다. 천육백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이곳은 규모가 가장 크고 완전하게 보존된 고성군입니다. 이곳에는 서로 다른 높이의 다섯 개의 성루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돌 조각을 쌓아 만든 이 성루들이 수천 년간 비바람 속에서도 끄떡없이 버텨왔다는 것이 믿기지 않습니다. 해발 삼천사백 미터에 있는 바숭처 호수는 그 풍경이 신비로워 많은 관광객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눈이 덮인 설산 아래 청록색을 띤 호숫물이 가을에는 더욱 짙은 녹색을 띠면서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합니다. 울창한 숲과 맑은 물, 설산과 초원이 어우러진 씨짱 린즈의 가을 풍경에 취하는 것 같습니다.